아멘. 우리 옆 사람하고 인사합니다. 부흥의 영을 주소서.
부흥의 영을 주소서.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랑과 축복이 이 자리에 모여있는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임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여러분, 우리 한 마을에 한 청년이 두 여인으로부터 파티에 초대를 받았어요. 아마 이 초대장을 보니 공교롭게도 초대일과 시간이 같았어요. 청년은 기쁜 마음으로 일찍이 단장을 다 마치고 집을 나섭니다. 그리고 길을 이제 떠납니다. 근데 이 갈림길에 다다랐습니다. 오른쪽 끝에 사는 여인은 따뜻한 마음씨를 지닌 여인이기 때문에 많은 청년들로부터 인기가 있는 여인이었어요. 그리고 또한 왼쪽 끝에 사는 여인은 외모가, 외모가, 외모가 아름답고 또한 외모가 아름다워서 많은 사람 청년들에게 또한 인기가 있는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이 청년이 한참을 고심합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몇몇 청년들이 자기 앞을 지나 여기를 보고 어디는 한쪽으로 오른쪽으로 가고 한 청년들은 또 왼쪽으로 가며 가는 것을 목격합니다. 하지만 이 청년은 그때까지도 결정을 내리지 못하다가 결국에는 파티가 다 끝날 때까지 갈림길에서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고 있는 광경을 봅니다. 얼마나 고민스럽겠어요. 근데 이렇게 고민하는 것도 여러분 보면 어때요? 답답하죠? 아니, 한 군데를 선택하지. 아니, 파티가 끝날 때까지 남아있어. 아마 예수께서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었어요. 그래서 진리와 생명의 말씀을 우리 앞에 놓아주셨습니다. 그러나 죄된 우리는 그의 영광의 가치를 정확하게 알지 못하고 세상으로 갈까 하나님께로 갈까 망설이고 선택의 갈림길 앞에 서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창세전부터 준비된 영광의 나라를 믿고 있다면 당연히 하나님의 길로 갔겠죠. 그런데 우리가 현대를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선택적 장애를 갖고 있어요. 근데 그 장애가 신앙의 부분까지도 임한 것 같아요. 이쪽을 선택할까 저쪽을 선택할까 세상을 선택할까 하나님의 영광을 선택할까 고민하는 청년처럼 망설이다가 하나님의 영광을 다 잃어버리고 맞이하지도 못하는 그런 모습을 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사 절의 말씀에 보니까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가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선택적인 장애와 결정장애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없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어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알지 못하여 영광을 보지 못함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말씀이 들려오고 믿어짐으로 영광의 자리에 서지 못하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는 언약의 말씀을 주셨어요. 그런데 그 언약의 말씀을 주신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또한 새 언약의 말씀을 주셨더라. 근데 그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준 것이 아니라 이제는 누구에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언약의 말씀을 주셨어요. 그리고 또한 새 언약의 소식을 내가 받았습니다. 우리는 이제 어디로 갈까요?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